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에서 서로 이웃하지 않는 세 변의 중점을 중점하고요. 그 다음에 정육각형에 외접하는 원의 중심, 그것을 각각 연결해 가지고 이제 세 선분을 얻은 다음에, 자, 이것을 대각선으로 하는 정육각형 세 개를 만들었다 이거죠. 자, 이런 모양을 H1이라고 했고, 자, 그림 H1의 넓이를 S1이라고 했다. 그래서 쭉 읽어보니까 마지막에, 자, 그럴 때, 이 HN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자, 이 넓이들의 총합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얘기죠. 우리가 초항하고 공비를 좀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에 1일 때 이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넓이가 과연 어떻게 될지 좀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먼저 이게 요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자, 요 점에서 정육각형 같은 경우에는 그 정육각형을 보면 대각선을 이렇게 다 연결을 하면 정삼각형이 6개 나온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 넓이는 이게 지금 한 변의 길이가 모두 1이니까 정삼각형 이렇게 1, 1, 1 돼 있는 거 6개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요거 대각선 길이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가 지금 1이고 이 반쪽은 2분의 1이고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자, 2분의 루트 3이 되겠다. 자, 이 길이가 얼마? 2분의 루트 3이 되었어. 그러면 이 넓이 하나를 좀 구하려면, 여기 전체가 이제 한 변의 길이가 1인 거 이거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게 줄었잖아, 그죠? 그 비율을 곱해가지고 이제 넓이를 한번 구해 봅시다. 그럼 요거 한 변의 길이가 1짜리 큰 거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정삼각형 넓이 곱하기 6개 하면 되잖아요, 그죠? 정삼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인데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자, 이게 4분의 루트 3이 되는 것이고, 근데 이게 6개가 있어요. 6개. 그래서 2분의 3 루트 3이 자, 뭐가 됩니까? 큰 정삼각형, 정육각형, 큰 정육각형의 넓이가 되었고요. 자, 그때 이 안에 이 조그만 이 정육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큰 거랑 작은 거랑 길이 비를 좀 생각합시다. 요거는 큰 거는 요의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2가 되잖아. 2. 큰 대각선이 2가 되었는데 이 조그만 거 대각선은 방금 우리가 아까 요렇게 여기서 2분의 루트 3이라고 구했는데 2가 얼마로 줄었어? 2분의 루트 3으로 줄었습니다. 그쵸? 그럼 1이었다면 4분의 루트 3으로 줄었어. 자, 이거는 길이비야, 길이비. 자, 길이비를 제곱하면 넓이가 되겠죠. 1이 16분의 3. 여기가 넓이비가 되겠죠. 넓이비.
그래서 자, 큰 정육각형의 넓이가 요거였으니까 작은 정육각형의 넓이는 요거에다가 넓이비를 곱하면 나온다 이거야. 그쵸? 그래서 S1은 큰 정육각형 2분의 3 루트 3, 큰 정육각형 넓이의 넓이비를 좀 곱해가지고 16분의 3배로 줄어들었잖아. 그쵸? 근데 그게 몇 개가 있는 거냐면 3개가 있는 거니까, 자, 이거를 S1이라고 보면 되겠다. 그럼 S1은 구했고, 이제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요러한 도형 안에 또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이 도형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 이 도형이 이렇게 줄었단 말이야. 줄었는데 그 길이의 넓이 비만 생각하면 안 되고, 개수가 3배가 늘어났으니까 그것도 공비에 감안을 좀 해줘야겠다라는 얘기죠. 어쨌든 이 도형이 요 도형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요 둘러싼 이 큰 도형의 넓이, 정육각형 바깥에 있는 거 한 변의 길이가 1이었는데 요거를 둘러싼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줄었는지 보면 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바깥에 있는 게 1이었는데 그게 요걸로 준 거야. 그치? 요 변의 길이가 1이 여기로 줄은 게 이게 대응되는 이 도형과 이 도형의 길이의 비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로 줄은 거랑 똑같죠? 근데 이 길이가 사실은 뭐야? 요 길이잖아, 요 길이. 그쵸? 요 길이, 요 길이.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 그거는 뭐가 똑같냐면 큰 도형의 길이 비에 작은 도형의 길이 비하고 똑같네. 우리가 아까 지금 구했잖아. 큰 도형의 길이가 1에서 요 작은 도형의 길이가 어떻게 1이 4분의 루트 3으로, 그쵸? 1이 4분의 루트 3으로 줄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게 지금 넓이비가 바로 16분의 3으로 줄어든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것들의 합이 지금 처음에 S1이 있고 S1이 있고 S1의 요 조그만 거 하나는 넓이비가 16분의 3인데 16분의 3인데 넓이는 16분의 3인데 그거의 개수가 또 곱하기 3배가 된단 말이야. 그쵸? 여기다 곱하기 3 이렇게 돼가지고 전체적인 총 공비는 16분의 9가 되겠다. 그래서 공비는 16분의 9가 나왔고 초항 나왔으니까 이제 계산만 하면 되네. 자, 전체 합 S라 하면 1 빼기 16분의 9. 자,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 넓이 대 이 넓이의 비를 하려고 하니까 길이의 비를 생각하는데 요 바깥에 둘러싸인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넓이 비가 되는 거, 길이의 비를 우리가 구하면 되겠잖아. 그죠? 근데 여기 1이 요거로 줄은 거랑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아까 우리가 구했던 큰 도형의 그 길이 비 1이 요거를 줄은 게 어떻게? 4분의 루트 3으로 줄은 거야. 여기 4분의 루트 3이거든. 왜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거 반절이잖아. 이게 두 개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가 같은데 이게 두 개 돼 있는 거니까. 자, 요 1이 얼마로 줄었다? 4분의 루트 3으로 줄어서 길이의 비가 이렇게 됐다 이거야. 이것과 이거의 길이의 비가. 그래서 넓이의 비는 16분의 3이다. 그래서 만약 이거 한 덩어리씩만 계속 있다면 S1에 S1의 그 16분의 3배만 곱할 텐데 개수가 또 3배씩 늘어난 거니까 전체적인 공비는 16분의 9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 공비분의 초항 요거를 써주면 되겠죠. 그게 2분의 3 루트 3에다가 16분의 9 이렇게 되나? 그쵸? 그럼 위아래다가 얼마? 16을, 이게 지금 위아래다가 16을 곱하면 밑에는 16-9니까 7이 되고요. 위에다가 16을 곱하면 2분의 3 루트 3 곱하기 9가 되겠죠. 16을 곱하면 여기 약분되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7이 14분의 27 루트 3이다. 답이 4번이네요.